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십이월 이십사일 자정을 넘겼습니다. 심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직 안 주무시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정말 대한민국 어, 이제 연말이 돼가면 차분하고 조용해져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바로 어제 정경심 재판에서 중형이 선고됐어요. 법정 구속 사 년짜리가 선고되니까 그야말로 여당이 이제 여권에 있는 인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그동안에 진보 진영에서 목소리를 높여왔던 진중권 교수, 이 조국 사태 때문에 정의당을 탈당하고 또 이 동양대 교수직마저도 사퇴를 하고 나와서 이 진보 좌파들의 민낯을 비판하는데 어느 누구보다도 앞장서왔어요. 근데 오늘 이제 법정 사 년형이 선고됨에 따라서 본인의 소임은 끝났다. 그래서 이제는 페북 활동을 일단 중단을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에, 그것처럼 이번 정경심 사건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권력자들이 자기의 일신상의 이익을 위해서 법을 마음대로 유린하고 그 다음에 법의 심판을 받으면서 거짓말로 일관하고 또 이 형소법에 나와 있는 진술 거부권을 남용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 종지부를 찍어주는 중대한 판결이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권 인사들이 일제히 이번 판결을 가지고 어, 비판하고 나, 나서고 있고, 심지어 김명수 대법원장, 그들 진영 사람 아니겠습니까? 배신자라고까지 지금 비판하고 나서는 그런 상황이에요. 현직 의원이. 그 정도로 지금 현재 법치주의를 끝까지 무너뜨리려고 하는 정부 여권 일각 인사들의 집요한 이러한 이 공세, 반드시 우리 야권 인사들이 막아내야 되겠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민주공화국, 그 공화국임을 반드시 지켜내야 되겠다 하는 역사적 새로운 미션을 우리가 안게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취지에서 제가 심야에 방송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 이런 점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먼저 오늘 또 이 법치주의 생명선 달려져 있는 이 재판이 열리게 되는데요. 바로 행정법원에서 이 열리게 되죠. 오늘 제이 차 신문기일이 바로 이십사일입니다. 이십사일 오후 세 시에 열리게 되니까요. 빠르면 이십사일 밤늦게 아니면은 이십오일, 이십육일경에 이 판결 나오든가 아니면 또다시 한 번 더 또 삼 차 기일까지 가든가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상 이번에 이 가처분 신청과 관련된 판결임에도 불구하고 본안 소송에서 다뤄야 할 여러 가지 절차적인 하자, 유무 이런 거에 관해서까지 이미 이, 이 홍정욱 부장판사가 양측 피고인들한테 질문서를 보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본안 판결과 관련된 어, 이 내용도 어, 이번 가처분 신청서에 담겠다고 하는 의지가 이미 담겨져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더 신문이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비록 소수 의견이지만 지금 법조계에서 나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법원에서 요청한 추가 이 질의서에 관해서 윤석열 총에서는 이 법원의 이러한 질의에 대한 답변, 추가 의견서를 지금 준비해서 어제 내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어요. 그래서 재판부에서 몇 가지 준비한 사항과 관련해서 윤석열 총장 측에서는 감찰 조사 단계부터 징계 의결까지 과정까지의 절차적 위법성, 그리고 징계 사유의 부당성, 또 회복할 수 없는 손해와 긴급한 필요성 등 보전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또 징계권 행사의 허울로 위법 부당한 징계를 함으로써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이 근본적으로 훼손되고 법치주의에 심각한 훼손이 있어서 이러한 침해 상태를 일초라도 방치할 수 없다. 이런 어, 입장으로, 즉 일 차 신문에서 썼던 얘기들, 그 다음에 지난번 조미연 부장판사 때 이 방어 어, 논리를 폈던 그런 기조하에서 추가적인 의견서를 제출했다. 요렇게 우리가 어, 판단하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제 있었던 정경심 재판, 조국 관련 정경심, 그야말로 대부분의 사항들이 다 유죄 판결을 받았잖아요. 이것이 오늘 오후에 열리게 되는 윤석열 총장의 이 차 신문에 대해서도 상당히 유리한 하나의 판례로 저는 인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제 이 판결을 내린 임정엽 부장판사에 관한 지금 비판이 인내의 한계를 벗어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이 검찰에서 어, 또 아니면 엔지오 측에서 반드시 이러한 이 그야말로 근거도 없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비판을 계속하고 있는 일부 인사들에 대해서 법적인 처벌 방법이 없는지 이 엔지오 이런 측에서는 검토해서 필요한 법적 조치를 고발을 하든지 이런 것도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제 이 판사가, 임정엽 부장판사가 이 사 년형이라고 하는 중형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것은 죄질이 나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인간적 자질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 교수의 범행은 공정한 경쟁을 위해 성실히 노력하는 사람에게 허탈감을 많이 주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믿음을 저버려 비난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피고인은 조국 장관 청문회가 시작할 무렵부터 재판 변론 종결일까지, 이게 사백칠십오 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언론에 보면. 단 한 번도 자신의 잘못에 관해 솔직히 인정하고 반성한 사실이 없다. 요것도 죄질이 나쁜 거예요. 진실을 말하는 사람에게 정신적인 고통을 가했고 그 죄책에 대해서도 무겁게 평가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사 년짜리를 지금 중형을 선고한 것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굉장히 단호한 재판 진행을 도와왔어요. 그래서 지난 구월 달에 법정에서 한 차례 쓰러졌지만은, 그리고 그 이후에도 건강 이상을 호소하면서 재판을 미뤄달라고 요청했잖아요. 그런데 정 교수를 퇴정시킨 이후에도 재판을 강행했어요. 그리고 또 어, 이, 이, 말하자면 정경심이가 무죄다 이렇게 엉뚱하게 증언하는 그러한 증인과 이 피고인에 대해서는 상당히 직설적으로 반박을 해오는 하면서 재판을 이끌어왔다. 이런 점도 지금 현재 울산시장 선거와 관련해서 일 년 내내 공판 준비 기일만 열면서 재판을 질질 끌고 있는 재판부가 있어요. 이런 데에 반면 교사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러한 영뚱하게 정경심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사실과 달리 이 증언을 하는 사람들, 예컨대 단국대 장영표 교수가 있잖아요. 이 딸 조민 씨를 의학 논문 제일 저자에 올린 장본인이 단국대 장영표 교수예요. 이 사람이 조민 씨를 두둔하니까 증인이 피고인 즉 정 교수의 변호인이냐 이렇게 비판을 한 적이 있고, 최성해 총장의 조카 재판과 관련 없는 이야기를 하면서 정 교수를 옹호한 관련해서는 물타기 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도 하는 등 상당히 강골 있는 그러한 이 재판 진행을 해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피고인 측, 즉 정경심 측 변호인들은 상소를, 항고를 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바로 밝혔고요. 그 다음에 검찰 측에서는 일단 지켜보겠다 그러면서 어, 좀 더 생각해보겠다 어, 이러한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 원칙대로 수사와 재판에 임한 것이기 때문에 이 오늘 이 판결과 관련해서는 재판부의 의견을 존중하고 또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고 또 이 국민께서 이 사건을 쭉 지켜보고 계시는 것을 잘 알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앞으로도 수사와, 수사와 공판에 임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요, 꼭 우리가 한번 챙겨야 될 부분이 바로 한동훈 검사장입니다. 한동훈 검사장이 조국 사건 대검에서 반부패 부장으로 지휘를 한 사람이 바로 한동훈 검사장이에요. 근데 이 한동훈 검사장이 이거 지휘, 지휘한 것이 이렇게 정당하게 지휘했잖아요. 과잉 수사가 아니잖아요. 월권 수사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권이다, 과잉 수사다 이렇게 밀어붙인 게 정부 여당인데, 그때 이 조국 사건을 수사했다는 죄목으로 어, 결국은 부산고검 차장검사로 밀려나고 법무위원손 용인분원으로 밀려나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진천 분원으로까지 좌천되고 지금 현재 공모 혐의로 기소가 되어 있는 피의자 신분으로 되어 있어요. 이러한 정말 어려운 고행의 길로 내몰고 있는 것이 바로 추미애예요. 그래서 이 한동훈 검사장이 오늘 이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수사팀은 할 일을 한 것이다. 앞으로 그럴 것이다. 이렇게 짧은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 참고적으로 이 조국의 사건 수사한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좌천을 당했는지 여러분께 간략히 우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어, 이 좌천을 당했냐면 양석조, 이 대검 반부패 강력부의 선임연구관으로 있었어요. 양석조 당시 연구관은 지금의 비수사부서인 대전고검 검사로 밀려나 있고, 송경호 당시 중앙지검 삼 차장은 여주지청장, 그 다음에 반부패 수사, 반부패 수사 이 부 고영권 부장검사는 대구지검으로 쫓겨났어요. 그리고 조국 재판 실무를 총괄했던 강백신 중앙지검 부부장검사는 지난 팔월 인사 때 통영지청 형사 일 부장으로 자리를 옮겨서 지금 공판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판팀 실무검사했던 장준호, 이세원 검사도 각각 대검과 대전지검으로 인사 이동 조치됐다. 자, 이걸 보면요, 추미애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요. 이럴 때 페북에, 추미애는 이럴 때 페북에다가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조국 사건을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어, 뭐 삼 배 일 보 했잖아요. 이거 그 마음으로 그야말로 본인이 탄핵 심판, 탄핵 주장해가지고 문, 친문 세력들한테 밀려나니까 이러한 그 이상한 행태를 통해서 죄를, 죄가를 벗어나려고 했던 것처럼 이번 일 심 판결을 두고서도 더 늦지 않게 국민에게 사과하라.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중권 교수가 이제는 내 싸움이 끝났다. 페북을 마친다. 이런 글을 올려놨어요. 그러면서 벌써 이 사실이 사실의 지위를 찾는데 무려 일 년이 걸렸다. 예, 그래서 형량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더 세게 나왔, 나왔다. 그리고 피고와 변호인단이 그동안 법정에서 불량한 태도가 양형에 불리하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처음부터 사법적 문제를 정치화한 것이 패착이었고 명백한 사실조차도 인정하지 않고 위증을 하거나 묵비를 행사하니 재판부에서 진실을 은폐하고 호도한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조국도 혐의를 확인한 부분도 있다. 조국 전 장관은 자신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라. 이렇게 지금 네, 강력히 비판하고 있고요. 정의와 평등과 자유는 이미 그 세상을 만드는 과정 속에 구현돼야 하는 것인데 허위와 날조를 통해서만 이룰 수 있다는, 이룰 수 있는 대의라면 그 대의는 처음부터 그릇된 대의다. 그릇된 대의는 대개 일부 기득층의 사적 이익을 공동체 전체의 공리로 포장한 것에 불과하다. 언젠가 대깨문 사이트에서 댓글 하나를 보고 울컥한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화국이라는 말은 공적 사안을 뜻하는 라틴어 레스푸블리카에서 온 것인데 잊지 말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 국민은 주권자다. 우리는 일부 특권 측의 사익에 봉사하는 신민이 아니다. 이렇게 강조하고요. 이것으로 저의 페이스북 포스팅을 마치겠다. 가끔 들어와 안부는 전하겠다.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요, 지금까지 일 단계 싸움이 끝났다 본다면 지금부터는 이 단계 싸움이 시작되기 때문에 진중권 교수 지금과 같이 아주 에, 화끈하고 또 이 칼날 같은 그런 이 비판 활동을 에스엔에스를 비롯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계속해 주시기를 저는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이용구, 이 사람도 바로 조주, 조국 교수가 또 비판해야 할 대상 중에 한 명이었죠. 이 택시기사 폭행 사건과 관련해서 고발된 사건, 대검에서 중앙지검에 내려보냈는데 중앙지검에서는 교통범죄 전담부에 전격적으로 배당을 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김경수 재판과 관련된 재판관이 결정이 됐습니다. 이번에 정경심 재판에서 재판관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눈으로 봤지 않습니까? 근데 김경수 재판, 대법원 재판관들은 대부분이 한 여섯 명 정도가 아홉 명 중에 진보파로 알려져 있고 한 세 명, 서너 명 정도가 보수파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보수파, 즉 미스터 소수 의견을 내놓는 이동원 대법관이 맡게 되었다. 대법원 제삼 부. 이것은 이제 전자배당을 통해서 맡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이번 정경심 재판과 마찬가지로 이 김경수 재판 보수적으로 어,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데요. 어, 김경수 재판 일 심, 이 심 모두 다 유죄 판결을 받았잖아요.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어요. 다만 다른 점은 일 심 재판부는 업무방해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이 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는데, 그래서 법정 구속을 했습니다. 다만 항소심에서는 이 공직선거법은 무죄를 선고했고, 이 컴퓨터 등 장애 업무 방해 혐의만 유죄로 봤어요. 즉 댓글 사건만 아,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이심 모두 어디 범죄가 됐든 간에 유죄를 선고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판관의 성격과 성향과 판, 판결의 성향, 그 다음에 일, 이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한 그런 이, 어, 이, 이 예를 본다면 대법원 판결에서는 유죄 판결이 분명해진다. 그리고 대법원 판결 법정 구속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커졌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관이 된 이후로 이 보수적 판결을 많이 지금 내리고 있는 그런 어, 이 판사예요. 그동안에 대법원에 취임한 이후에 보수적인 판결을 내린 거, 소수 의견, 이승만 전 대통령 관련 백 년 전쟁 다큐멘터리 파기 완성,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 전교조 법의 노조 사건, 이재명 경기도지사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등에서 소수 의견을 냈어요. 예.
이재명 지사와 관련해서는요, 강제 입원과 관련해서 불리한 말을 숨기고 유리한 말만 덧붙인 허위 사실에 해당한다. 요렇게까지 판결을 소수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어, 인사청문회 때 말이죠. 이천십팔 년도 팔월에 있었던 인사청문회 때 에, 야당 의원들에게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장제원 당시 자유한국당 의원은 대법관으로 손색이 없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박지원 당시 민주평화당 의원, 제가 십오 년간 재판을 받아서 다시는 법정에 가기, 서기 싫었는데 이 후보자 같은 분에게 재판을 받아봤으면 할 정도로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아주 우수한 법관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이번에 재판에 같이 참여하는 어, 이, 이 재판관은 두 명이, 세 명이 더 있습니다. 김재형, 민유숙, 이 두 분은 진보파 재판관이고요. 그 다음에 노태악 대법관은 어, 중도 성향으로 알려져 있고, 이동원 대법관이 대표적 보수 성향의 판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원 대법관이 왜 그러면 보수이면서도 이렇게 발탁이 됐느냐? 이천십팔 년도 이 발탁될 때 김선수, 그 다음에 김선수는 민변회장 출신이죠. 그 다음에 노정희, 이 사람도 우리법연구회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진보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무, 한 명 구색을 맞추려고 보다 보니까 이동원 판사가 임명이 되게 됐다. 요런 내력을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앞으로 재판의 흐름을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윤석열 공수처 일 호가 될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한 사람이 최강욱 의원이에요. 예, 비례대표로 들어간 사람이죠. 열린민주당. 그래서 이 최강욱 의원이 결국 어, 어제 있었던 어, 이 결심, 에, 이 결심 공판에서 이 검찰로부터 징역 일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어, 이것은 뭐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조국 아들한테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 줬다는 혐의예요. 이게 이천십칠 년도 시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정경심 어머니죠. 정경심 부탁을 받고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 줬는데, 이 발급해 준 사실과 관련해서 최강욱이는 그런 사실이 없다. 인턴은 실제로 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증명서가 가짜가 아니고 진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일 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 씨가 이 검찰에서는 이 아들이 말하자면 이 허위 인턴 증명서를 가지고 대학원 입시에 제출하면서 이 최강욱 대표가 입시 업무를 방해한 혐의 공범이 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상급학교 연대에 들어갔죠. 연대 대학원 진학을 위해서 가짜 스펙을 작성한 것은 다른 지원자가 능력에 따라 교육받을 기회를 침해한 중대한 범죄다.
어, 이 얘기는 에, 이미 어제 정경심 재판에서 어, 재판장이 판결을 내린 에, 내용과 거의 비슷한 논리로 어, 죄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검찰에서. 그래서 변호사로서 진실 의무를 지고 누구보다 법 준수에 앞장서야 할 역할을 감안하면 가짜 작성에서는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이다. 그럼에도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거나 뉘우치지 않고 있다. 요렇게 지금 예, 주장을 하면서 징역 일 년을 구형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월성원전 아, 조기 폐쇄 관련해서 그동안 에, 구속해서 수사를 받던 에, 두 명이 있고 불구속 상태로 수사를 받은 한 명이 있는데요. 이 세 명, 한 사람은 담당 국장, 한 사람은 과장, 한 사람은 담당 서기관, 즉 삭제한 사람이죠. 파일 삭제는 서기관. 이 사람들을 전격적으로 전부 다 세 명, 어, 이 기소를 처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 윗선에 대한 에, 수사가 더 가속도로 붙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윤석열 총장이 에, 업무 배제되어 있지 않습니까? 직무 배제. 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사가 영향을 받아요. 이런 수사가 영향을 받는 것도 오늘 열리게 될 제이 차 신문에서도 이 윤석열 측에서는 다시 또, 어, 하나의 이 공, 아, 반박 자료로 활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예, 어쨌든 간에 청와대와 연결고리를 충분히 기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청와대 플러스 알파 고위선으로 어, 이 검찰의 수사망이 압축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알려진 바에 의하면은 이 사백사십사 개가 삭제된 걸로 알려졌는데요. 플러스 알파에서 오백여 개가 아, 예, 예, 삭제됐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삼십 건을 이 담당 서기관이 예, 삭제를 했는데 이 오백삼십 건 플러스 다른 또 자료까지 합쳐서 약 삼천육백 건 정도의 파일을, 폐쇄 관련 자료를 전부 다 검찰이 이제 확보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상당히 중죄에 처해질 가능성이 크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조두진 의원이 재산 축소 신고와 관련해서 검찰에 기소되지 않습니까? 근데 재판을 지금 받고 있는데요. 오늘 이 검찰이 구형을 했어요. 그래서 당선 무효형에 해당되는 백오십만 원을 구형했다. 아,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또 하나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조은산 씨가 아, 다시 이번에 또 어, 나섰어요. 이번에는 이제 공수처법을 겨냥해서 백팔십 개 칼에 백삼 개의 뼈가 부러졌다. 이런 요지로 어, 어, 이 블로그에 글을 올렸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 형조실록 이 이런 제목으로 글을 올려서 이 백팔십 개의 칼날이라고 하는 것은 여권의 의석수, 백삼십 개의 뼈라고 하는 것은 야권의 의석수를 얘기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백팔십 개의 칼날이 백삼 개의 뼈에 닿고 부러져 튕겨내겠다 이러면서 공수처법 처리 잘못 처리한 것을 강력히 비판하고 있어요. 형조판서 추장관이잖아요. 형조판서는 백삼 개의 조각난 시신을 밟으며 참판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앞에 섰다. 판서가 말했다. 모든 것을 바쳤다. 그럼에도 아직 조각으로 남아있다. 산산조각이 나더라도 공명정대한 세상을 향한 꿈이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 추 장관이 최근에 정호승 시인의 산산조각이라는 시를 인용하면서 페북에 에, 글을 올렸지 않습니까? 아, 그것을 비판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페북에 올린 글에서는 모든 것을 바친다 했는데도 아직도 조각으로 남아있다. 산산조각이 나더라도 공명정대한 세상을 향한 꿈이었다. 요렇게 지난 십육 일 날 썼어요. 그래서 이 조은산은 이와 관련해서 참판이 답했다. 윤 총장이죠. 썩어빠진 세상일지라도 하나됨이 아름답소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은산은 우윳 것들이 세상에서 법은 개혁과 장악을 오갔는데 정의와 상식이 무너진 건 매한가지여서 무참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결국 추 장관과 윤 총장의 갈등 국면에서 문 대통령이 침묵했다는 것을 우회, 우회적으로 비판하는 것과 다 연결되는 얘기인데요. 왕의 부재는 귀여웠고 가여웠고 정쟁의 태세는 가팔랐다. 민생이 아닌 정쟁의 도구로 전락한 법치는 정쟁에서 승리한 자들이 전리품으로 변모했다. 왕의 사령탑은, 사령장은 비어 있었다. 무월령에 감복한 판서는 왕의 문서에 낮게 엎드려 절했다. 요렇게 지금 추 장관의 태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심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또 좋은 분들 구독 권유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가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십시오.